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어, 중소기업 사랑나눔 서포터즈 박지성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현재 저는 지금 이제 중소기업 중앙회 케이비즈홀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어, <laughs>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예. 어, 오늘이 과연 무슨 날일까요? 예, 십일월 십사일이에요. 무슨 날일까요? 감독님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오늘 수능 시험이요.
그렇죠? 아, 수능 중요하죠. 예, 아, 우리 수험생분들 정말 좋은 결과 있으시, 있으시길 어, 정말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이제 케이비즈홀 여기 중앙에서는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예, 지금 이천이십사 중소기업 나눔 페스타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어, 과연 안쪽에 지금 뭐 되게 지금 떠들썩하거든요. 같이 한번 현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가시죠. 여러분, 여기는 이제 애장품 경매 코너라고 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나야, 나란히 이제 뭔가 좀 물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들이 다 이제 유명 인사들, 뭐 배우 아니면 뭐 정치 쪽에 관련되신 분들 이제 이제 애장품들이 물건들이 쫙 나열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현재 지금 방망이가 현재 지금 경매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 방망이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야구 선수, 예, 이승엽 야구 배트가 지금 현재 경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현재 실시간 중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방 낙찰이 됐네요. 와, 얼마죠? 한 명이 얼마죠?
백오십만 원이라고.
야, 백오십만 원에 이승엽 야구 배트가 현재 낙찰이 됐다고 합니다. 자, 다음 또 이제 어떤 게 나올지 정말 궁금한데요.
육백 나왔습니다. 육백. 네. 자, 그렇다면
오늘 이제 페스티벌에는 어떤 계기로 오셨나요?
아, 그 방송을 통해서 또 팜플렛 통해서 듣고 굉장히 싸다는 걸 얘기 듣고 왔습니다.
아, 아주 홍보가 잘 되었나 보네요. 어떤가요? 오늘 좀 사람이 좀 많은 편인가요?
지금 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고르고 싶은 것도 다 못 골랐습니다만 신발부터 해서 네네. 먹는 쪽에 아주 관심이 많습니다, 저는.
그럼 지금 아주 만족한 상황이신가요?
예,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있다가 더 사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아, 네. 어, 이제 이게 앞으로 매년 열린다고 하는데 좀 자주 애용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예, 당연히 그렇게 참석할 예정입니다. 참여하겠습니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어떤 물건들을 사셨나요?
아, 오늘은 제 소신껏 어, 와이프가 구매해달라고 한 후라이팬하고 온열 매트 구매했습니다.
네. 아, 아, 그럼 심부름 다녀오신 건가요?
주로 생필품 위주로.
<laughs>
아니요, 소신껏 구매했습니다.
아, 소신껏, 아, 그럼 아직 허락을 안 받은 것들도 좀 많이 구매를 하셨나요?
아, 예, 저기 보시면 제 거 라면.
아, 라면, 이건 비상식량.
네, 맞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어, 어떠신가요? 좀 만족을 하시나요?
예, 오늘 역대로 가장 크게 열린 것 같고요. 어, 점점 더 발전하는 이천이십사 년 중소기업 나눔 페스타가 됐으면 합니다.
어, 여기 이제 심폐소생술 이제 체험을 하면은 할인 쿠폰 이천 원을 준다는 소식을 듣고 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앞에 주황색 옷 입고 계신 분, 네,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고.
그렇죠. 신고해 주시고 더 세게. 땅, 땅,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주시면 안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계속 누르세요. 선생님은 여기서 떨어지라고 할 때까지 누르시는 거예요.
모두 물러나세요.
그러면, 예.
이때 떨어지시는 거예요.
아, 네.
계속 눌러주시는 거예요. 필요하대요.
가슴 압박 해주세요.
자, 전기를 모으는 이 시간도 우리는 산소를 보내야 돼요.
감사합니다.
예.
이천 원 할인 쿠폰 받았습니다. 아, 뿌듯합니다, 정말. 예, 미미정 컴퍼니랑 혹시 어떤 연관돼 있으신 분이신가요?
네, 대표 양혜선입니다. 한방약청을 대표 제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뭐 기관지가 안 좋다든지, 뭐 비염 있으시다든지 그런 커피 대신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한방약청 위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나눔 페스타에 좀 참여하게 된 좀 계기가 어떤지 한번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이제 선정돼서 브리핑하는 자리에 제가 참석을 했었고, 그 자리에서 이제 사랑나눔 페스타가 있다고 해서 좋은 취지에 이제 기부도 하고 하는 그런 행사라고 해서 또 따뜻한 온정을 조금 더 한 방울 보태고자 나왔습니다.
아, <laughs> 정말 너무 마음 따뜻하신 분이시군요. 네. 좀 많이 팔리셨나요?
어, 네, 생각보다 판매가 잘 됐고요. 그리고 이제 뭐 예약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고, 택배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다음에 이런 사실 저희 같은 제품들이 어, 이렇게 홍보 자리가 부족하잖아요. 홍보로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저희도 좀 구독자가 그래도 좀 많이 보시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면 간단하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주식회사 미미정 컴퍼니고요. 저희는 한방 약청을 대표 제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커피 대신 하루에 한 잔 음료만 바꿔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뭐 피로회복이라든지, 왜 피곤하다 우리 커피만 마시잖아요. 근데 뭐 쌍화청이나 시전대보청으로 건강하게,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거든요. 라떼로 해서 먹어도 맛있기 때문에 어, 건강을 조금 챙기신다면, 그리고 이제 겨울이니까 예, 몸을 조금 더 보호하고 싶으시다면 한번 찾아주세요.
네, 여러분 저희 이제 카페인 대신에 한번 이런 쌍화차 이런 것들 한번 드셔보는 것도 이번 겨울에 아주 좋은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년에도 참여하실 거죠?
네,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미미정 컴퍼니 네, 대표님이셨습니다. 어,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보면 익숙한 분이 여기 옆에 있더라고요. 예, 자기소개 한 번만 예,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지금 나눔 사랑나눔 기- 중소기업 중앙에 어, 나눔 페스티벌의 자원봉사자로 지금 현재는 일하고 있는 김재은이라고 합니다.
예. 어, 그럼 원래는 뭐 저희랑 또 연관이 있는 사람인가요?
사랑나눔재단 서포터즈랍니다.
아, 저랑 서포터즈였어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laughs> 근데 제가 여기 보니까 너무 좋은 상품이 많아서 진짜 빨리 안 사면 다 못 살 것 같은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일을 안 하고 쇼핑을 하셨구나.
어, 오해입니다.
<laughs> 그래서 뭐 사셨는데요?
억울합니다. 저는 일단 온열 매트를 샀어요.
온열 매트.
그래서 안 그래도 이제 겨울이 와가지고 많이 추운데 온열 매트가 단돈 삼만 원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 효도 선물로다가 이렇게 좀 두둑하게 샀습니다.
와. 아, 할머니, 할아버지.
예, 예.
하나 샀는데.
제가 이번에 페스티벌 온 거는 처음인데 사실 너무 좋아가지고 다음 연도에도 또 오고 싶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네네.
일단 너무 좋은 상품들이 조금 저렴하게 많이 제공이 되고 있고 여기서 오신 분들도 정말 행복한 표정으로 다들 들고 나가시는 거 보면서 정말 뜻깊고 의미 있는 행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럼 다음에는 이제 일하러 온 게 아니라 사러.
예, 제가 많은 후원을 하는 약간 후원자로, 기부자로 좀 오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열심히 어, 쇼핑 하시길 바라겠고, 예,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사 중소기업 나눔 페스타에서 이제 다양한 물품 그리고 따뜻한 나눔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어, 이렇게 오늘 좀 모인 수익금은 이제 뭐 공경 성금품이나 아니면 아동복지시설 이런 소외계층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다음에도 또 이렇게 매년 행사가 열리니까 다음에도 꼭 참여해 주시고 어, 또 저희 사기꾼 유튜브 어, 많이 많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인사 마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서포터즈 박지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